안녕하세요. 보통 사람의 영적 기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호스트 베네딕트입니다. 며칠 전 이태원에서 소름 끼치도록 참혹한 압사 사건이 발생했지요. 이번에 이태원에 놀러갔던 젊은 친구들에게 무슨 죄가 있다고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젊으니까 당연히 수많은 젊은이들이 할로윈 파티 한다고 모인다니까 놀러가고 싶었던 것일 뿐이지요. 얼마나 재밌었겠어요? 젊은 친구들한테. 저도 24살, 21살짜리 딸을 둔 아빠로서 젊은 희생자들의 부모님들이 지금 겪고 계실 찢어지는 아픔과 망연자실을 생각하면 제 가슴도 미어집니다. 특히 제 막내 가시네는 미국 아이지만 한국에 놀러오는 것을 너무나도 좋아하고 한국말도 잘하고 저를 끌고 이태원에도 여러 번 갔던 아이라 걔가 이번에 이태원에 놀러 갔었더라면 하고 자꾸 상상을 하게 되는데 두려움이 엄습해와서 안절부절을 못하게 됩니다. 삼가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빌고 슬픔에 잠긴 가족 친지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있을 때면 우리는 신이 있다며, 그런데 도대체 왜 착한 이들에게 참혹한 일이 일어나도록 놔두는 거야? 라며 원망하게 되지요. 전에 세월호 사건 났을 때도 그랬고요. 인류가 수천 년 동안 고민하고 의아해하고 원망하고 화를 내온 질문입니다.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하여 각 종교들이 제시하는 답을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그런데 확실히 말씀드려둬야 될 것은 오늘 이 비디오는 이태원 사건 희생자 및 가족 친지분들께 종교적으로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저렇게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조금 위안이 될 겁니다 라고 조언하는 비디오가 아닙니다. 저 같은 일개 보통 사람이 어찌 감히 이런저런 종교 얘기를 늘어놓으며 위로를 드린다고 하겠습니까? 지나가던 소가 웃을 일이지요. 다만 이 일을 계기로 또 한 번 우리 보통 사람 영적 기행자들이 통탄하며 묻지 않을 수 없는 질문을 같이 생각해보는 비디오인 것 뿐이지요. 이 질문은 사실 종교를 믿을까 하고 생각해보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해보는 고민이지요. 그렇죠? 저도 젊은 시절 물론 그랬습니다. 저는 카톨릭 집안 출신이고 제 첫째 결혼 때 배우자는 개신교 출신이었는데, 그리고 미국의 제 친구들 그리고 동료 변호사들 중에 유대인들이 많았어서 저는 살면서 신부님, 목사님, 권사님, 장로님, 전도사님, 유대인 친구, 아버지, 랩바이님 등등 분들에게 기회만 있으면 이런 질문을 하곤 했었습니다. 특히 기억나는 게 제가 아마 대학교 1학년 때 저희 부모님들이 LA 부근 산타모니카에 사시던 시절이었던 것 같은데 한 번은 미국 카톨릭 교회에 가서 고해성사를 하던 중에 이 질문을 꺼내며 이런 것 때문에 아직 잘 못 믿겠습니다. 저의 죄를 사해 주소서 했더니 이 미국인 노 신부님께서 상당히 화를 내시며 소리를 지르지는 않으셨지만은요. 고해성사하는 중이었으니까 보석도 일러주지 않으시고 저를 내치셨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네요. 여하튼 그렇게 살아오다 보니 개신교, 카톨릭교, 유대교에서 이 질문에 대하여 어떤 답을 주는지 알게 되었는데 대충 다한 것 같습니다. 개신교에서 제가 들어본 대표적인 답변은 우리가 아무리 착하게 살고 있다고 생각해도 우리는 항상 죄를 지으면서 산다. 목매에서 자기가 죄를 짓고 있다는 것을 알아채지도 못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렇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벌을 주신 것이야. 그러니 나쁜 일이 생기면 아, 내가 무슨 죄를 지었나를 서둘러 생각하고 참회를 해야 하는 거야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설명은 조금 논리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것이 4살짜리 말기 암 환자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인간들조차 너무 어린 나이라 법적 책임을 묻지 않는 4살짜리를 하나님이 벌하신다고요? 또 하나 예를 들어 드릴게요. 제 젊은 시절 첫 결혼 때 알고 지냈던 싱글맘 아주머니 교우님이 계셨었어요. 교회 다니신 분이셨는데 정말 힘들게 성실하게 열심히 기도하며 살아가시는 분이었는데 하나밖에 없는 아들아이가 제가 본 중 가장 심각한 자폐증을 가지고 태어났더라고요. 거의 인간 대 인간의 관계가 불가능할 정도로요. 그때 누군가에게서 들은 설명이 하나님께서 부모들의 죄를 벌하는 것이라는 주장을 하더라고요. 그건 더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아이 당사자는 뭐가 되는데요? 하나님의 부모 죄를 벌하기 위한 단순 도구라는 게 되잖아요. 카톨릭 교회에서 들어본 대표적인 답변은 God works in mysterious ways 였습니다. 즉 하나님의 마음과 의도는 우리 인간이 감히 추측 가늠할 수 없는 미스터리다라는 것이었죠. 달리 표현하면 모르겠다라는 말인데 그 솔직함이 감사하기는 했지만 참 도움이 안 되네 라고 생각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예수님께서 또는 성모 마리아께서 우리의 고통과 수난을 다 알고 계시며 불쌍한 우리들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계신다 였습니다.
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신이 계시는구나, 우리들에게 마음을 쓰시는구나 라는 생각에 감동도 하고 감사도 하고 기도도 더 하게 되었지만, 착한 사람들에게 나쁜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볼 때마다 마음은 쓰시지만 참여는 안 하시는 건가? 라는 생각을 안 하기 힘들더라고요. 그렇다면 왜 그럴까? 인간사에 참여를 안 하시는 걸까? 그렇다면 긍휼히 여기시는 것이 맞나? 아니면 인간사에 참여를 못 하시는 걸까? 그렇다면 전지전능하지 않으시다는 얘기가 되는데, 모두 대학교 1, 2학년쯤 된 나름 생각 좀 한다고 자칭하는 젊은이들이라면 다들 해본 흔해 빠진 질문들이지요. 그러나 인류가 예수교에 대하여 고민해온 가장 핵심적인 신학적 질문들이기도 합니다. 유대교는 아시다시피 예수를 한 명의 선지자로만 인정하지 메시아 또는 신으로 인정하지 않으므로 신약성서와 그로부터 개발되어 온 기독교 믿음의 신학과는 상당히 다르더라고요. 그리하여 유대교는 구약 성서로부터 내려온 유대인 특유의 그들과 그들의 신, 즉 야훼, 여호와 간의 관계를 바탕으로 합니다. 그런데 구약 성서의 여호와를 보면 사실 이 신이 예수님이 신약 성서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신이 맞는지 좀 의아해질 때가 많습니다. 구약 성서의 여호와는 인류를 홍수로 몰살도 시키고 소돔 고모라 등 도시의 주민들을 베트남 전쟁 다큐를 보면 자주 볼 수 있는 네이팜탄처럼 불로 몰살시키고 옆 동네 민족 필리스틴족을 유태인족을 위해 대량 학살하고 가나안 땅에 이미 살고 있던 다른 민족들을 내쫓고 자기가 아끼는 전에는 홍수로 다 죽이기도 했었지만 유대인들에게 그 땅에 가서 살게 하고, 모세를 통해 내린 십계명에 보면 10가지 십계명 중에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나만 기리고 사랑하라 라는 내용을 4번이나 반복을 하는 둥 1, 2, 3, 4번. 그리고 아브라함, 이삭, 모세, 아론 등등 구약성서 등장인물들의 얘기를 생각해보면 유대인들과 여호와 간의 관계는 상당히 신경질적이고 폭력적인 신과 유대민족 사이에 계약적인 관계가 관찰됩니다. 이런 배경 때문인지 왜 착한 사람에게 나쁜 일이 일어나는가에 대하여 들어본 대표적인 답변은 아브라함에게 하셨었듯이 너의 신앙을 테스트하고 여호와에 대한 너의 섬김을 더 강하게 하시려는 것이다 였습니다. 그런데 이 설명은 하나님의 흡사 의처증이 있고 난폭한 boyfriend 같다는 생각이 들게 하지 않으세요?
그런 하나님이 사용하는 방법도 가스라이팅이고요. 그리고 왜 자꾸 테스트를 해요? 그런데 사실 지금까지 생각해본 답변들이 각기 어느 한 종교에만 국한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답변들 모두가 적어도 개신교와 카톨릭 교회에서는 공통적으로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뿌리가 같은 종교들이다 보니 여러 답변들이 통용되는 모양새이더라고요. 그런가 하면 이 세 종교에서 들은 한 가지 공통적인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느님 또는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매우 불쌍히 여기시고 가슴 아파하신다는 내용입니다. 앞서 생각해 본 것처럼 고개를 갸우뚱하게 하는 질문들이 꼬리를 물기는 하지만 이 말씀이 슬픔, 고통, 두려움에 떠는 우리 인간들에게 깊은 위안을 주는 것은 엄연한 사실이지요. 너무나 나쁜 일을 많이 겪다 못해 냉소적으로 되는 사람들도 있기는 하지만은요. 자, 힌두교, 불교에서는 전혀 다른 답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카르마, 업보입니다. 우리 인간은 수많은 윤회를 거치는데 지금 생에서 기억은 못하지만 지난 생들 동안 수많은 좋은 업보와 나쁜 업보를 쌓았을 터인데 전생에서 미처 해소되지 않은 업보들은 이 생에서 여지없이 그 결과물을, 결실을 이야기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결실이란 좋은 업보는 좋은 결과를, 나쁜 업보는 나쁜 결과물을 초래하는데 이 생에서 내가 그런 좋은 결실을 누릴 자격이 쌓여졌는지와 무관하게 또한 이 생에서 내가 그런 나쁜 결실을 겪어야만 할 만큼 이유를 쌓았는지와도 무관하게 여지없이 실현된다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착한 사람들에게 견딜 수 없는 비극과 고통이 닥치기도 하고, 그런가 하면 나쁜 인간들한테 좋은 일들만 생겨서 잘 먹고 잘 살다가 편안하게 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불교에서도 부처님을 신처럼 받들고 기도도 돌리고 하지만 부처님 자신께서 나는 달, 진리를 가리키는 손가락일 뿐인데 왜 내 손가락에 대고 기도를 하고 난리냐라고 나무라신 것처럼 인간사를 주관하는 신을 중축으로 하는 종교가 아닌 반면 힌두교는 가장 논리적으로 철학적으로 심오하게 체계적이라는 아드바이타 베단타, 비이원성 베단타조차 우주를 창조하고 관할하는 신, 이시바라라고 합니다. 을 섬기고 제사 지내고 하지요.
앞으로 비디오에서 어떻게 비이원성, 즉 우주 삼라만상의 근원은 브라만이라는 궁극적인 실존뿐이라는 주장을 하면서 그 궁극적 실존이 아닌 신이 또 존재한다는 것인지에 대하여 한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스크리트어에서 번역을 잘못한 이유로 많은 전문가들조차 잘못 이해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재미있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시바라라는 신의 개념은 기독교의 신의 개념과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 이시바라는 인간을 심판하지도 벌 주지도 상 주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만 업보에 의하여 그 결과물, 결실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이 주장에 관하여 들어본 재미있는 비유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취직해서 일하고 받는 월급을 생각해 보세요. 월급이 상금이 아니잖아요. 그저 우리가 벌은 것을 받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일어나는 나쁜 일들도 벌이 아니고 우리가 져야 하는 책임이라는 겁니다. 이런 맥락에서 힌두교 불교에서는 이런 설명들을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즉 논리로 따지지 말고 신앙으로 믿어라가 아니라 이해의 대상인 지식이라고 합니다. 이런 힌두교 불교의 가르침을 어느 정도 인정하신 분들은 착한 사람에게 모진 불행이나 재앙이 닥치는 것에 대하여 조금이나마 덜 아파하며 받아들일 수 있는 면이 있다 하대요. 우리 무속신앙을 보아도 사주, 팔자, 명리학, 운, 복, 굿, 퇴마, 관상, 조상모시기 등등 많은 개념들이 얽혀있는 체계인 동시에 창조주까지는 아니지만 조상신, 산신 등등 신들을 모시기도 하는 종교이지만, 여기서도 잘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살아라, 그렇지 않으면 지옥에 가서 영원히 불타며 벌받을 것이다 라는 기독교적인 믿음을 요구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죠? 뒷골목 점집에 점보러 가셨을 적에 야단 맞아본 적이 있었어요? 아니잖아요. 물론 우리 무속신앙은 역사 문화적으로 불교와 많이 혼합이 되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는 통에 윤회 업보 사상도 얽혀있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착한 사람들에게 모든 불행이나 재앙이 닥치는 것에 대하여는 주로 팔자소관이라는 개념으로 설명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는 문화적으로 운명이라는 거역할 수 없는 우주 삼라만상의 질서가 있다고 막연히 인정하고 살아가는 분들이 많잖아요.
제가 만나본 많은 기독교 신자들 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다수이더라고요. 맞던 틀리던 운명 사주팔자라는 것의 존재를 조금이라도 인정해본 분들은 닥쳐온 불행이나 재앙을 받아들일 수 있는 면이 좀 더 있다 합니다. 그런데 힌두교 불교의 업보 개념으로 잠시 되돌아가 보면 의아한 면이 있습니다. 이번 이태원 압사 사건도 그렇고 세월호 사건도 그렇고 수백 명씩 한꺼번에 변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각 희생자들에게 전생으로부터 갚아야 할 업보가 있었다고 치고 왜 함께 한 사건을 통해서 동시에죠? 전쟁은요? 갚아야 할 업보가 많은 영혼들을 집합시켰다가 전쟁이 일어나기 약 20년 전에 모두 태어나게 하여 모두 몇 년 전쟁하는 동안 비슷한 시기에 죽고 다치고 불구가 되게 하는 것인가요? 또한 2차 세계대전 동안 나치가 저지른 유대인 학살은요? 600만 명이 넘는데 또 왜 유대인만 그렇게 많아요? 그들이 하나의 민족으로서 그룹으로서 지은 업보가 많은가요? 그 업보를 책임져야 하는 영혼들을 2차 세계대전 수십 년 동안 유럽에서 태어나게 하여 그 업보의 결실을 당하게 한 것인가요? 하기사 미국의 20세기 초 저명한 심령사 에드거 케이시가 그랬죠. 인류는 역사를 통해 큰 무리의 영혼들이 함께 무리를 지어 이 생에 들어오고 나가고 하며 윤회한다고요. 그런 것처럼 이태원 사건이나 세월호 사건도 이해를 그런 식으로 해야 하나요? 글쎄요. 참 미스터리합니다. 한 번 더 강조를 드리지만 오늘 이 비디오는 이태원 사건 희생자 및 가족 친지분들께 종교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생각해보세요 라고 조언 위로하는 비디오가 아니었습니다. 저 같은 일개 보통 사람이 어찌 감히 이런저런 종교 얘기를 들먹이며 위로를 드린다 하겠습니까? 말도 안 되지요. 이 비디오는 다만 이태원 사건 같은 충격적인 비극이 일어날 때마다 영적 기행을 한다고 낑낑대고 있는 우리 보통 사람들의 머릿속에 또 한 번 번뜩 떠오르는 진부하면서도 항상 영적 기행자들을 괴롭히는 질문 하나를 다루어 본 것이었습니다. 제가 이태원 사건 희생자분들과 아파하고 계실 가족, 친지분들께 드릴 수 있는 것은 그저 저 혼자 나름 그분들을 위하여 기도를 드리는 것뿐입니다. 혹시라도 나 같은 사람의 기도도 들어주시는 신이 있기를 바라면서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